안녕하세요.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. 저는 지금 단월면 부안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전원주택인데요. 주택의 바로 옆쪽에 이렇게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고, 어, 여기 앞쪽으로 보이는 산이 다 국유림이에요. 그래서 내 집 옆, 어, 바, 그 계곡과 구-, 국유림을 사시사철 즐기실 수가 있는 그런 신축주택 보여드리겠습니다. 게다가 국유지까지 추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이 꽤 많아요. 한 사오십 평 정도, 정도 되기 때문에, 어, 얼마든지, 어, 활용하실 수 있는 텃밭이든 뭐 꽃밭이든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아, 넉넉하게 있는 장점 또한 갖추고 있는 주택입니다. 지금 제가 이 계곡을 따라서 계속 걷고 있고요. 위쪽으로 올라가면 조금 더 물이 좋아요. 어, 지금 꽤 더운 여름이죠. 어, 바-, 장마 때문에 물이, 비가 좀 오-, 와서 물이 좀 불긴 했지만 이 계곡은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계곡입니다. 여기다가 발 담그고 놀 수도 있고, 앞쪽에 집이 지어졌는데, 어, 여기 계곡까지 내려가는 계단을 내셨더라고요. 계단을 내셔서 이용을 하셔도 좋을 만한, 아, 그런 계곡을 가-, 끼고 있는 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주택은 바로 이 주택이고요. 제가 이 주택의 뒷마당 쪽에 서 있습니다. 아, 뒤쪽으로 보이시는 면적 중 일부는 토, 여, 여기 본 토지이기도 하지만 국유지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어, 국유지 약 사십 평 이상을, 어, 추가로 사용할 수가 있고, 지금 잔디가 덮이지 않은 면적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현재 이 본 주택이 준공이 나지 않은 관계로, 어, 요 부분을 좀 잔디를 심거나 아직은 할 수가 없고, 준공이 난 이후에 여기를 잔디를 심거나 하시는 거는 가능합니다. 잔디도 심고 꽃도 심으시고 다 가능하시고요. 아, 아무래도 내 집 마당 안쪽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남이 쓸 일은 확률은 없겠죠. 오늘의 주택 이렇게 그 앞쪽에 잔디마당과 자갈마당 펼쳐져 있고 뒷마당도 널찍하게 있는 주택입니다. 어, 오늘의 주택의 토지 면적은 백사십팔 평이고요. 도로지분 열여섯, 열다섯 평을 더하면 총 토지 면적은 백육십삼 평이 나옵니다. 어, 여기에 어, 구거부지, 국유 구거부지를 더해서 한 이백 평 이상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어, 도로는 이렇게 평평한 경사 없는 도로로 본주택까지 자-, 진입이 가능합니다. 우리 본주택의 메인 정면의 모습이고요. 앞쪽에 지금 주택이 하나 들어와 있긴 하지만, 어, 거실에서 앞이 전혀 막히지 않습니다. 현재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앞에 이 층 집 지어 놓으셨고 옆으로 창고까지 놓으셨는데 더 이상 건축하실 면적도 없는 주택이고, 어, 이 주택 매매가도 삼억 삼천까지 지금 내려왔어요. 원래는 삼억 후반대였다가 지금 급하게 매매를 하시는 상황입니다. 어, 주택 일반 목구조 삼십사 평으로 지어졌고요.
어, 지붕은 징크 지붕, 그리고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는 게 장점인 주택입니다. 이 층에 방이 두 개, 그리고 이, 그러니까 일 층에 방이 두 개, 이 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지금 우측은 이렇게 넓게 주차장 쓰시라고 다 자갈 마당으로 되어 있고요. 뭐 여기 물은 공동 지하수, 하수 처리는 개별 정화조로 합니다. 주차는 세 대가량 넉넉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옆쪽에는 이렇게 면쌓기 방식으로, 아, 조경석 쌓기 방식으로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. 야외 수도도 세 곳이나 넉넉하게 빼놓으셨고요. 이제 우리 주택의 메인 마당 쪽 위에 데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참 요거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보시면 데, 그 데크 위에 이렇게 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앉으셔서 테이블만 하나 놓으셔도 뭐 고기도 구워 드시고 뭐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우리 앞쪽 마당은 좀 좁지만 옆마당과 뒷마당이 넉넉합니다. 야외 수도도 이쪽에 하나 더 놔져 있고요. 국유지랑 같이 쓰는 부분, 그리고 계곡 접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저 같으면 여기다가 이제 바베큐 하는 공간을 만들 수, 만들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여기가 이제 텃밭 공간이고 국유지도 또 충분히 사용하는 공간이 넉넉합니다. 그리고 요 문 통해서 바로 집 안으로 들어가실 수도 있으세요. 오늘의 주택 총 토지 면적은 백육십삼 평이지만 국유지 한 사십 평 정도를 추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이쪽으로 지금 남서향 방향입니다. 약간 서서남이 좀 맞을 것 같아요. 서쪽을 좀 더 바라보고 있는 남쪽인데 현재 집이 들어와 있고 창고도 들어와 있지만 확보된 전망. 집이 앞, 앞에가 빈 땅이었을 땐 사실 제가, 어, 이 집을 촬영을 하지 않았었어요. 이게 확 막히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고객님들한테도 있지만 사실 부동산인 저, 제가 더 큽니다. 그래서, 어, 앞에가 빈 땅이었을 때는 저희가 촬영을 안 했었는데 오늘 계곡 옆에 있는 집을 찾으시는 손님이 계셔가지고 답사를 하고 나서, 어, 집이 너무 좋아서 <laughs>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손님 보내고 촬영을 좀 합니다. 아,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. 내부는 문 네 개짜리 신발장 왼쪽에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은 타일 마감, 옆쪽은 도배 마감입니다. 중문도 삼 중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일 층 들어가 보면 이렇게 거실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. 어, 층고 높이가 팔 미터 이상 된다고 합니다. 여기 들어와서 샤시 제가 다 확인했어요. 삼 중 단열 샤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 고구마 전망, 고구마 옥수수 전망이 보, 보이고 멀리서 멀, 멀찌감치 산이 보이는 전망입니다. 어, 거실 공간 이렇게 아트월까지 해 놓으셨고요. 어, 요 공간에 소파 놓으시고 티비 놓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파는 일자형으로 놓으시면 조금 좁으실 것 같고 기역자 정도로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쪽 전망 트여져 있고 주방 쪽 전망도 좋습니다. 여기서 이제 식사하시고 식탁 등도 예쁘게 놔져 있어요.
그리고 싱크대. 싱크대가 이렇게 그 식탁까지 해서 디귿자인데 요거를 그냥 보조 식탁으로 쓰셔도 되고 그냥 식사하시는 용도로 쓰셔도 되는데, 저는 이 공간이 너무 아까워서 여기다 식탁을 두고 요거는 보조 식탁, 그 보조 싱크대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얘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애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혼자 드실 때는 여기서 드시고 손님 오시면 여기서 드시고, 그리고 여기 어, 삼 구 인덕션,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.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. 요 문은 아쉽게도 돌리는 문이더라고요. 근데 이 문도 삼중창인 거 확인했습니다. 어, 냉장고는 이쪽에 두셔도 되고 다용도실이 널찍하기 때문에 여기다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건식 다용도실 이쪽에 냉장고 배치하시고 여기 세탁기 놓고 위아래 건조기 놓으시면 굉장히 동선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뒤쪽으로 이렇게 텃밭이 있기 때문에 상추 여기서 뽑고 고추 따다가 여기서 바로 씻으시고 하는 것도 동선 편리하게 되어 있고, 특이하게 이 뒤에까지 도어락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여기는 참 편리하게 거주하시는 분이 편리하게 어, 신경을 쓰신 주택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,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보통 전원주택 사용하시면 일 층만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 댁은 일 층에 방이 두 개라는 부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 화장실, 거실 화장실 있고, 어, 그리고 안방 화장실도 따로 있습니다. 여기 안방 공간이고요. 조명 이렇게 간접 조명과 엘이디 조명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안방도 이 도로 쪽이라서 통 뻥 view예요, 뻥 view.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는 창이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열리는 창 같은데 제가 여는 방법을 모르겠네요. 어쨌든 위로 열리는 건가? 아, 네, 위로 열리는 창이네요. 위로 열리는 창 두 개 들어가 있고, 여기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방 이 층에 여기 계단 옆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는데 이 방은 좀 길쭉한 편이에요. 우리 뒤쪽 텃밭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. 저 너머로 계곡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일 층에 방이 두 개, 그리고 계단 아래에 공간 활용한 창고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계단 올라가면 이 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약간의 복도 공간, 그리고 바로 이렇게 방이 널찍하게 하나 또 있고요. 그리고 앞쪽으로 전망 시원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, 요 창이 굉장히 널찍해요. 그래서 계곡을 내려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모든 창들 제가 저 위에 창만 빼고 다 확인해 봤는데 다 삼중으로 되어 있습니다.
요새 양평이 워낙 춥다 보니까 제가 창호는 정말 꼼꼼하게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. 삼중 단열 창호로 단열이 잘 되어 있고요. 신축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손보실 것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오늘의 주택입니다. 다시 밖으로 나가볼 건데요. 오늘의 주택 단월면 부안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션월드 가는 인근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오션월드까지 가는 동안에 뭐 상가들, 식당들 이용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고, 여기서 짜장면집도 차량, 차량? 차량 일 분 이내 가실 수가 있고, 이 차선도 차량 일 분 이내 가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굽이굽이 들어오지 않고 금세 이 차선에서 요 집까지 바로 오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어, 매매가 삼억 삼천으로 지금 나만의 계곡과 이백 평 이상의 널찍한 토지, 그리고 신축 전, 전원주택 만나기 쉽지 않죠. 어, 요 물, <laughs> 그, 앞으로 비가 더 오면 조금 더 풍성해질 것 같고요. 이 주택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수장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